속보입니다. 저는 십팔 년째 국제분쟁을 취재해온 기자 도널드 해리슨입니다. 지금부터 전해드릴 이야기는 제가 현장에서 목격한 어느 사건보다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날 독도 국제회의장은 전쟁 직전의 지휘본부처럼 숨조차 무겁게 내려앉아 있었고 불과 몇 초 뒤 전 세계 외교 지형을 뒤흔든 단 한 문장이 터졌습니다. 이 모든 건 땡땡땡에서 시작됐다. 그 말을 내뱉은 건 중국 대표단이었습니다. 그 순간 일본 대표단은 숨을 삼킨 채 일제히 굳어버렸고 한국 대표단의 표정 또한 미세하게 흔들렸습니다. 저는 펜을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십팔 년 동안 수많은 회담과 군사 충돌 직전 상황을 보아왔지만 그 한 문장만큼 회의장을 얼어붙게 만든 말은 없었습니다. 왜 중국은 갑자기 땡땡땡을 언급했는가? 왜 일본은 그 자리에서 단 한마디도 반박하지 못했는가? 그리고 왜 한국 대표단은 마지막 순간 아무 말 없이 조용히 미소를 지었는가? 그날 독도 인근에 중국 해군이 함대를 전개한 진짜 이유, 일본이 끝내 숨기려 했던 역사적 패턴, 그리고 한국이 마지막에 공개한 결정적 카드. 모든 진실이 단 하루 그 회의장에서 터졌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그 긴박한 현장에서 직접 보고 들은 그대로 사건의 전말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기 전 구독, 좋아요, 댓글에 대한민국 화이팅이라고 적어주시면 더욱더 강한 대한민국이 될 것입니다. 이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그 새벽 독도 북동쪽 레이더 관제실에서 울린 경보음을 들었을 때 손끝이 먼저 굳어버렸습니다. 화면에는 일정한 간격으로 정렬된 수십 개의 표식이 나타났고 그것이 한국 해군도 일본 해상자위대도 아니라는 사실이 확인되자 현장은 순식간에 얼어붙었습니다. 중국 해군의 기동함대였습니다. 그것도 통상적인 항해가 아니라 독도 수역으로 직선에 가깝게 접근하는 전략적 진입이었습니다. 저는 십팔 년 동안 수많은 군사 상황을 취재했지만 중국이 독도 주변에 이렇게 노골적으로 움직인 건 처음이었습니다. 일본은 사십 분 만에 긴급 브리핑을 열었습니다. 도쿄 외무성 브리핑룸은 기자들로 가득 찼고 대변인은 침을 삼키며 명백한 영해 침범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하지만 화면으로 지켜보던 저는 이상한 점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말은 강경했지만 그들의 표정은 두려움에 가까웠습니다. 마치 이미 알고 있던 어떤 일이 현실이 되는 걸 보고 있는 얼굴이었습니다. 그 사이 국제안보회의는 극비리에 소집됐습니다. 저는 노트북만 들고 헐레벌떡 회의장으로 들어갔고 그곳엔 이미 중국 대표단이 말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이상한 분위기였습니다. 위기 상황이라면 당연히 긴장하거나 방어적인 표정을 짓기 마련인데 그들은 오히려 담담했습니다. 아니, 담담함을 넘어 마치 준비된 무언가를 꺼낼 순간만을 기다리고 있는 듯한 태도였습니다. 일본 대표단이 도착하자마자 분위기는 곧바로 험악해졌습니다.
왜 독도 근처에 군사함대를 보냈는가? 일본 대표단장이 책상을 내리치며 소리쳤습니다. 저는 기록 버튼을 누른 채 숨을 가다듬었습니다. 하지만 중국 대표는 눈 하나 깜빡하지 않고 고개를 들어 일본을 바라보더니 아주 느리고 단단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이 진짜 이유를 모르는 척하는 게 더 이상하군요. 이 문제의 뿌리는 천구백구 년 하얼빈입니다. 그 순간 회의장은 소리 하나 나지 않는 완전한 정적 속으로 떨어졌습니다. 저는 손에 쥔 펜을 놓칠 뻔했고 일본 대표단의 얼굴은 하얗게 질렸습니다. 중국이 독도 문제를 두고 안중근과 이토 히로부미를 꺼낼 줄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제 심장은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이걸 어떻게 연결하려는 거지? 그 질문만 남긴 채 끝나버렸습니다. 천구백구 년 안중근 의사의 거사는 단순히 한 명의 침략자를 처단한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중국 대표단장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회의장 공기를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저는 녹음기 위에 손을 올린 채 그의 말 하나하나를 놓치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그가 지금부터 설명하려는 이야기가 단순한 역사 해석이 아니라는 건 이미 분위기만으로도 확실했습니다. 그는 천천히 시선을 일본 쪽으로 돌리며 말을 이었습니다. 이토 히로부미는 조선과 만주를 하나의 축으로 묶어 동북아 전체를 일본의 영향권으로 편입시키려 했습니다. 우리는 그 전략을 동북구상이라 부릅니다. 그리고 그 구상의 핵심은 통제 가능한 해상 루트였습니다. 그 말이 끝나는 순간 저는 독도 울릉도 대련 단둥을 잇는 가상의 선이 머릿속에 떠올랐습니다. 그 선은 마치 천구백 년대 초 일본이 구축하려 했던 해상 지배권을 그대로 재현하는 듯 했습니다. 중국 대표가 말하고자 하는 바가 명확해졌습니다. 일본은 지금도 그 당시와 동일한 전략적 욕망을 이어가고 있다. 일본 대표단의 표정은 이미 무너져 있었습니다. 반박하려고 입술이 몇 번 움직였지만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기자로서 수많은 외교전의 말싸움을 봐왔지만 이렇게 노골적으로 과거의 죄를 들춰낸 상황에서 일본이 아무 말도 못하는 건 처음이었습니다. 그때 한국 대표단이 조용히 일어났습니다. 역사는 반복되지만 결과는 다를 것입니다. 그 한마디는 마치 강한 망치가 회의장에 울리는 듯 뚜렷하게 퍼졌습니다. 순간 중국 대표단장은 고개를 끄덕였고 일본 대표단은 시선을 바닥으로 떨궜습니다. 회의장 뒤편에 서 있던 각국 기자들은 서로 눈을 마주친 채 지금 방금 무슨 일이 벌어진 거냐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그때였습니다. 좌석 뒤편에 있던 영국 기자가 속삭이듯 말했습니다. 한 세기 전 미완의 역사전쟁이 독도에서 다시 시작되는 건가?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소름이 돋았습니다.
중국의 독도 개입, 일본의 침묵, 한국의 단호한 선언. 이 모든 퍼즐은 이제 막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삼 분 넘게 이어진 정적 속에서 손에 쥔 펜을 무의식적으로 굴리며 다음에 무슨 말이 터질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중국 대표단장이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회의장의 모든 시선을 강제로 끌어당기는 묘한 힘이 있었습니다. 독도 문제에 우리가 개입한 이유는 단순한 영토 분쟁 때문이 아닙니다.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회의장은 또 한 번 찢어질 듯 조용해졌습니다. 저는 숨을 들이켜며 녹음 버튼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이건 그냥 발언이 아니라 국제정세를 뒤흔들 선언이라는 느낌이 저를 강하게 때렸습니다. 천구백구 년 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를 처단한 사건은 조선만의 투쟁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손가락을 펼쳐 테이블을 가볍게 두드렸습니다. 당시 일본은 만주와 조선을 하나의 북방 회랑으로 묶으려 했습니다. 이토는 그 계획의 핵심이었고 독도는 지금의 동북아 전략 회랑에서 가장 중요한 해상 문턱입니다. 저는 그 순간 소름이 돋았습니다. 중국이 독도를 단순한 한국 마이너스 일본 간의 감정적 문제로 보지 않는다는 것, 독도를 하나의 전략 회랑의 출입구로 인식하고 있다는 것. 이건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이야기였습니다. 일본 대표단장은 급히 자리에서 일어나 반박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말을 꺼내기도 전에 중국 대표단장의 다음 문장이 그를 그대로 좌석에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같은 패턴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조작된 지도를 만들고 역사를 왜곡하고 전략 통로를 장악하려 하고 있습니다. 안중근 의사가 막았던 바로 그 길을 지금 다시 열려 하고 있습니다. 일본 대표단장의 안경 너머로 떨리는 눈빛이 보였습니다. 그는 마치 백 년 전 억눌렸던 불편한 진실이 지금 다시 자신을 덮치는 듯한 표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국 대표단이 고개를 숙였다가 천천히 시선을 들며 말했습니다. 그래서 중국이 독도에 들어온 겁니까? 백십육 년 전의 그림자를 바로잡기 위해서? 중국 대표단장은 단 한 번 아주 느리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한 문장은 회의장의 공기를 완전히 갈라놓았습니다. 우리는 동북아의 질서가 다시 왜곡되는 것을 보고만 있을 수 없습니다. 그것이 당시 이토의 계획이었고 지금의 일본이 하려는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한국이 쓰러지면 다음은 우리입니다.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심장이 강하게 내려앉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역사 논쟁이 아니었습니다. 중국이 독도 문제를 통해 일본의 전략적 확장을 사전 차단하려 한다는 신호였습니다. 기자석 뒤편에서 누군가가 작은 목소리로 중얼댔습니다. 이건 동북아 질서 자체가 흔들리는 건데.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중국의 개입은 도와주겠다도 아니고 견제하겠다도 아니었습니다.
백십육 년 전 미완으로 끝난 전략전쟁의 연장전. 그 무대가 바로 독도였던 것입니다. 제 목 뒤로 서늘한 기운이 흘렀습니다. 아직 절정은 시작도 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직감하면서 저는 시작이 이렇게 숨막힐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중국 대표단장의 폭탄 발언이 회의장을 강타한 직후 일본 대표단은 서로를 바라보며 뭔가를 급히 속삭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목소리는 낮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당황한 사람 특유의 급박함이 깊게 묻어나왔습니다. 그 모습은 제게 한 가지 확신을 심어주었습니다. 일본은 뭔가를 숨기고 있다. 제가 그 사실을 직감한 순간 한국 대표단의 보좌관이 저를 슬쩍 바라보며 입술을 움직였습니다. 잠시만 지켜보시죠. 저는 카메라를 고정한 채 숨을 삼켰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펼쳐진 장면은 지금도 제 머릿속에 선명하게 각인돼 있습니다. 일본 대표단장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평소 자신만만하던 그의 표정은 이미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대신 어깨가 굳어 있었고 손등엔 식은땀이 번져 있었습니다. 중국의 주장은 역사 왜곡입니다. 우리 정부는 그런 사실을 인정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의 목소리는 부정이라기보다 애원에 가까웠습니다. 그 순간이었습니다. 중국 대표단의 참모 중 한 명이 조용히 종이 한 장을 꺼내더니 일본 쪽을 향해 탁 하고 내려놓았습니다. 무슨 문서인지 육안으로는 확인할 수 없었지만 일본 대표단장과 부대표의 얼굴이 동시에 하얗게 질리는 걸 보고 저는 직감했습니다. 저 문서는 일본도 절대 공개되길 원치 않는 자료다. 한국 대표단장이 천천히 물었습니다. 저 문서는 뭡니까? 일본 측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눈을 피했고 손이 떨리는 게 제자리에서도 보일 정도였습니다. 그러자 중국 대표단장이 대신 설명했습니다. 이건 일본 육군 참모본부가 천구백팔 년에 작성한 동북 회랑 확보 계획서 초안입니다. 독도와 울릉도는 그 회랑의 해상관문으로 명시돼 있습니다. 저는 숨이 턱 막혔습니다. 일본이 수십 년간 독도는 역사적으로나 법적으로나 일본 땅이라고 주장해온 그 근거가 사실은 식민 지배 전략의 일환이었다는 증거였던 것입니다. 일본 대표단장은 자리에서 비틀거리듯 앉았습니다. 그의 입술이 파르르 떨렸고 방금 전까지의 당당한 태도는 흔적도 없이 사라져 있었습니다. 그 문서는 오래된 자료일 뿐입니다. 현재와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러나 중국 대표단장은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말을 끊었습니다. 지금도 똑같이 행동하고 있으면서요. 순간 회의장 전체에서 숨을 들이키는 소리가 동시에 터져나왔습니다. 저 역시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일본의 과거 전략과 현대의 독도 주장이 완전히 동일한 패턴이라는 사실이 드러난 것입니다. 그때 한국 대표단장이 의자를 밀고 일어나 회의장 중앙을 향해 걸어 나왔습니다. 그리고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일본은 백십육 년 전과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결과가 다릅니다. 그 말이 끝나는 순간 일본 대표단의 표정은 공포로 변했고 저는 직감했습니다. 절정은 이제부터였다. 저는 시작에서조차 한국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 전혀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일본은 이미 끝없이 흔들리고 있었고 중국은 백십육 년 전의 그림자를 하나씩 꺼내며 일본을 압박하고 있었습니다. 그 상황에서 한국 대표단장이 조용히 일어나 회의장 중앙으로 걸어나갔습니다. 그의 걸음은 느렸지만 단단했고 마치 이제 이 이야기를 마무리하겠다는 확신이 깔려 있었습니다. 일본이 과거에 어떤 구상을 했는지는 이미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아직 한국이 가진 마지막 조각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회의장 공기가 한 박자 멈춘 듯 했습니다. 저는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는 적막 속에서 녹음기 위에 손을 올렸습니다. 한국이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었다. 그것도 매우 오래된 것. 대표단장의 손에서 작은 봉투 하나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새 것이 아닌 오래 보관된 문서처럼 가장자리가 약간 바랬습니다. 그는 천천히 봉투를 들었고 회의장의 모든 시선이 그 작은 종이 한 장에 꽂혔습니다. 이건 독립군 기록 보관소에서 최근 확인된 문서입니다. 천구백구 년 안중근 의사가 하얼빈으로 떠나기 직전 남긴 짧은 글입니다. 그 순간 일본 대표단의 표정은 공포로 변했습니다. 저는 심장이 내려앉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한국이 꺼낸 카드가 역사적 감정이 아니라 역사적 증언이라는 사실. 한국 대표단장은 종이를 열고 단 한 줄을 또렷하게 읽었습니다. 그가 막지 않으면 바다는 먼저 무너진다. 회의장은 폭발하듯 술렁였습니다. 그 그가 누구인지 누구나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토히로부미. 그리고 바다가 의미하는 것이 어디인지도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울릉도, 독도, 동해, 일본이 가장 먼저 노린 해상통로. 중국 대표단장은 즉시 손가락을 튕기며 말을 이었습니다. 바다가 무너진다. 일본이 동북 회랑을 만들기 위해 가장 먼저 장악하려 한 곳이 바로 해상문턱, 독도입니다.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오싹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안중근의 예견과 일본의 전략문서, 그리고 현재 일본의 독도 도발. 모든 퍼즐이 정확하게 한 지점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일본 대표단장은 결국 의자에 주저앉았습니다. 입술이 바짝 말라 있었고 손은 떨리고 있었습니다. 한국 대표단장의 목소리가 회의장을 관통했습니다. 백십육 년 전 한 의사는 일본의 확장을 막기 위해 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그 의사가 보았던 해상 전략의 끝을 다시 보고 있습니다. 기자석 뒤에서 외신 기자가 속삭였습니다. 역사가 지금 눈앞에서 다시 움직이고 있어. 그때 저는 한 가지를 확신했습니다.
이 회의장은 방금 전까지 논쟁의 장소였지만 지금은 전환의 현장으로 변했다는 것. 그리고 다음에 벌어질 일은 일본이 가장 두려워하던 것일 거라는 것. 그러나 아직 절정은 멀었습니다. 진짜 폭발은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저는 회의가 이렇게 시작될 거라고 정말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한국이 꺼낸 한 장의 문서가 회의장을 뒤흔들었다면 그 충격이 현실이 되어 일본을 정면으로 덮쳐오는 순간이었습니다. 일본 대표단장은 여전히 말을 잃은 채 의자에 주저앉아 있었고 손등엔 식은땀이 번져 있었습니다. 그를 부축하던 부대표의 표정도 완전히 굳어 있었는데 그 모습에서 저는 지금 일본이 느끼는 공포의 크기를 그대로 읽을 수 있었습니다. 백십육 년 전의 그림자가 정말 다시 시작된 걸까? 그게 그들의 눈에 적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였습니다. 중국 대표단장이 자리에서 일어나 회의장 중앙으로 걸어 나왔습니다. 회의장 전체가 그의 발걸음에 맞춰 고요해졌습니다. 우리는 일본의 역사 왜곡과 확장 전략을 더 이상 좌시하지 않겠습니다. 그 말은 단순한 외교적 언급이 아니라 선언이었습니다. 저는 무심코 숨을 멈췄습니다. 중국 대표단장은 이어서 아주 중요한, 그러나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말을 꺼냈습니다. 중국 해군이 독도 인근에 기동함대를 전개한 이유 이제 명확하게 밝히겠습니다. 일본 대표단장이 움찔하며 고개를 들었습니다. 한국 대표단도 자세를 고쳐 앉았고 기자석의 플래시 소리가 연달아 터졌습니다. 일본이 독도를 전략 통로로 삼기 위해 움직이고 있다는 정황을 우리는 여러 차례 확인했습니다. 과거의 문서만이 아닙니다. 최근의 외교 채널에서도 동일한 움직임이 포착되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즉, 일본은 지금도 실제로 독도를 동북전략 회랑의 해상관문으로 활용하려 한다는 뜻이었습니다. 일본 대표단장은 고개를 잡고 말했습니다. 그런 사실은 없습니다. 근거 없는 주장입니다. 하지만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마치 자신도 더는 확신하지 못하는 듯한 목소리였습니다. 그때 한국 대표단장이 조용히 일어나 일본을 바라봤습니다. 그렇다면 왜 최근 여섯 개월 동안 독도 인근에서 벌어진 일본 해상자위대의 항적 기록을 제출하지 않았습니까? 일본 대표단장은 말을 잃었습니다. 회의장 전체가 다시 얼어붙었습니다. 그 순간 중국 대표단장이 덧붙였습니다. 일본이 자료 제출을 거부한 이유는 하나입니다. 들어오지 말아야 할 곳에 들어갔기 때문이죠. 저는 숨이 턱 막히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역사 논쟁이 아니라 현재 진행 중인 위반 행위를 폭로한 것이었습니다. 일본 대표는 결국 고개를 숙였습니다. 우리는 조사가 필요합니다. 그 말은 사실상 침묵에 의한 패배 선언이었습니다. 그러나 회의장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중국 대표단장이 마지막으로 한 문장을 던졌습니다.
이번에는 안중근이 막지 않아도 됩니다. 한국과 중국이 함께 일본의 확장을 막을 것입니다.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몸이 굳어버렸습니다. 동북아 질서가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들어간 순간이었습니다. 회의는 그렇게 끝났고 저는 직감했습니다. 폭발이 일어날 것이라는 사실을. 제가 이렇게까지 숨막힐 정도로 기억하게 된 건 그 장면 자체가 하나의 전환점이었기 때문입니다. 일본이 사실상 침묵을 선언했음에도 그들이 그대로 물러설 리 없다는 걸 저는 직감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예감은 불길하게도 정확했습니다. 일본 대표단장이 회의장 안쪽으로 누군가를 손짓해 부르더니 비공개 유에스비 하나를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한국, 중국 두 나라 모두가 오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독도를 전략적 회랑으로 이용하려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중국의 확장을 저지하기 위해 필요한 방어적 조치였습니다. 저는 눈을 의심했습니다. 일본이 중국 견제를 명분으로 독도 접근을 정당화하려는 시도. 그건 회의의 판도를 완전히 뒤집기 위한 마지막 승부수였습니다. 여기에 있는 자료는 한중이 모르는 중국 쪽의 움직임입니다. 일본이 유에스비를 회의장 스크린과 연결하는 순간 몇 장의 흐릿한 항적 분석 자료와 추정 보고서가 화면에 뜨기 시작했습니다. 먼바다에서 중국 군사선박이 움직이는 것으로 보이는 항적이었지만 저는 취재 경력상 금방 알 수 있었습니다. 자료의 정확성이 떨어진다는 사실을. 한국 대표단은 표정 하나 바꾸지 않았고 대신 조용히 말을 꺼냈습니다. 저 자료는 이미 일곱 개월 전 국제정보공유망에서 신뢰불가 판정이 내려진 것들입니다. 일본이 그 사실을 모르셨습니까? 일본 대표단장은 말문이 막힌 듯 입술을 굳혔습니다. 그 순간 회의장에서 웃음이 터질 뻔했지만 누구도 웃지 못했습니다. 긴장이 너무 극적이었기 때문입니다. 한국 대표단장은 이어서 회의장을 완전히 뒤흔든 말을 꺼냈습니다. 일본은 오래전부터 전략적 패턴을 반복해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는 그 패턴의 종지부를 찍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독도 문제의 결정권은 일본이 아닌 한국과 국제사회가 갖습니다. 저는 숨을 들이켰습니다. 결정권 역전 선언. 이건 단순한 발언이 아니라 독도 외교전의 주도권 탈환이었습니다. 일본 대표단장은 손으로 이마를 짚으며 고개를 떨궜습니다. 회의장 뒤편에서는 각국 기자들이 침을 삼키며 메모를 쏟아냈고 중국 대표단 역시 예상치 못한 한국의 강한 움직임에 놀란 듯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그때 한국 대표단장이 조용히 결을 더했습니다. 그리고 일본이 제출한 자료는 검증을 위해 즉시 공동조사에 회부하겠습니다. 일본이 아무 문제 없다면 협조하시겠죠? 일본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 침묵은 곧 사실상 패배의 인정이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지금부터 이어질 마지막 장면이야말로 일본이 절대 마주하고 싶지 않았던 진짜 결말이라는 사실을 저는 지금도 마지막 삼십칠 초를 잊지 못합니다. 그 순간만큼은 회의장 전체가 아니 동북아 전체가 숨을 멈춘 것 같았습니다. 일본의 마지막 승부수가 실패로 돌아간 뒤 회의장은 묘하게 기울어진 공기 속에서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일본 대표단은 더 이상 말을 잃은 상태였고 중국 대표단은 팔짱을 낀 채 조용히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한국 대표단장이 자리에 천천히 일어서며 회의장의 초점을 다시 가져갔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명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독도는 더 이상 분쟁의 장소가 아닙니다. 저는 심장이 강하게 뛰는 걸 느꼈습니다. 한국이 마침내 결론을 준비한 것이었습니다. 대표단장은 말을 이어갔습니다. 지금까지 일본은 백십육 년 동안 과거의 그림자 뒤에 숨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그 그림자를 더 이상 인정하지 않습니다. 독도는 한국의 영토이자 한중국제사회가 새로운 동북아 질서를 세우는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순간 일본 대표단의 손이 떨렸습니다. 그들은 말하고 싶어 했지만 말을 잃었습니다. 회의장 바닥에 고개를 떨어뜨린 채로. 바로 그때였습니다. 중국 대표단장이 자리에서 일어나 의외의 제안을 했습니다. 한국의 입장을 존중합니다. 중국은 독도 문제에서 한국을 전적으로 지지하며 독도 주변 해역에서의 일본의 전략적 행동을 제한하는 공동안보 체계를 제안합니다. 회의장은 폭발하듯 술렁였습니다. 저는 손에 든 펜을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한국과 중국이 공동으로 일본의 확장을 봉쇄한다. 이것은 동북아 외교 지형을 뒤흔드는 선언이었습니다. 일본 대표단장은 그 순간 더 이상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패배는 말보다 침묵이 먼저 말하고 있었습니다. 한국 대표단장은 천천히 말을 이었습니다. 우리는 일본을 몰아붙이기 위해 이 자리에 선 것이 아닙니다. 다만 백십육 년 전 한 의사가 지키려 했던 그 바다를 다시는 누구도 넘보지 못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저는 숨이 멎을 뻔했습니다. 안중근 의사의 그림자. 이 회의의 시작이자 끝을 관통하는 진짜 의미. 그때 회의장 뒤편에서 국제연합 대표가 천천히 박수를 쳤습니다. 그리고 그 박수는 하나 둘씩 번져 결국 회의장을 가득 채웠습니다. 일본만 박수를 치지 못한 채 고개를 숙이고 있었죠. 그 장면은 지금도 제 머릿속에 선명히 남아있습니다. 역사는 반복되지만 결과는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 그 진실이 바로 제 눈앞에서 증명되던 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독도 회의는 끝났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날 이후 동북아의 지형은 절대 예전으로 돌아가지 못하리라는 것을. 그리고 그 모든 순간을 지켜본 제가 전할 수 있는 말은 단 하나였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역사의 첫 장면에 서 있었다.